예, 반갑습니다. 임재용의 e스포츠. 날씨가 추워서 밖에 나가서 스포츠 하는 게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이렇게 실내에서 e스포츠로 대체합니다. 롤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진 않았는데 로봇이랑 할 때는, 로봇 대전을 할 때는 계속 이기거든요. 즐겁게 하는데 이제 랭크전을 시작을 했는데 아주 그냥 미친 듯이 두들겨 맞고 있습니다. 한 판 이기는 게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랭크전 하는 컨텐츠를 촬영해 보겠습니다. 한번 제가 어떻게 두들겨 맞는지 한번 지켜보세요. 저는 top 럼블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하단으로, 아, 하단으로 배치가 됐네. 제가, 저는 top 럼블밖에 못하는데 가끔 이렇게 제가 원치 않게 이렇게 배치되는데 나가고 싶어도 나가면 페널티를 먹어가지고 나가지를 못하고 있어요. 큰일 났네 이거. 저는 bottom이 걸렸으니까 할 줄 모르지만 케이틀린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불안한데 케이틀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가뜩이나 제가 주로 하는 챔피언을 해도 이길까 말까인데 처음 해보는 챔피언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다들 지금 채팅창에서 저보고 나가라는데 페널티 먹는 게 너무 귀찮아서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경험 삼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미친 듯이 털릴 것 같지만 해볼게요. 자, 저는 bottom으로 가겠습니다. 난생 처음 해보는 원딜. 롤이라는 게임이 아 진짜 고인물들만 있어서 신규로 하는 사람들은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절대. 이게 십 년 동안 하던 사람들이, 이게 지금 제가 하는 게 낮은 티어에서 하는 게임인데도 이게 낮은 티어에 있는 사람들이 다 실력자들이 세컨 아이디를 파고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저는 원딜. 자, 작살 잘 맞추고 있죠. 자, 일단 레벨업을 했습니다. mana가 없어. 아, 이런, 야, 쫙. 시작부터 이제 털리고 시작합니다. 초반에 죽으면 안 되는데 아이템도 뭘 해야 될지도 몰라. 난. 난 몰라. 난 그냥 가는 거야. 다들 사 렙 오 렙을 찍었는데 저는 죽어가지고 지금 삼 렙이죠. 아, 막타 치는 연습해서 막타를 먹어야 되는데 쉽지가 않네요. 아, 이거는 마나 관리까지 해야 돼서 아, 빡세네요. 아, 또 왔어. 도망가. 아, 기절시키고. 아, 킬각인가 보다. 야, 또, 아, 또 죽었, 또 죽었어. 아, 진짜 저는 레벨 사에서 지금 계속 반복 중입니다. 오, 저랑 같이 있는 친구가 좀 하는 친구 같아요. 잡았습니다. 아, 저, 아, 또 왔어. 또 왔어. 아, 나 진짜. <laughs> 나 진짜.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냥 나는 이 사람들 경험치 올려줄 뿐이야. 이 사람들 스트레스 해소를 도움을 주는. 참, 가뜩이나 주 캐릭터 럼블만 해도 빡신데 지금 이런 데다 매칭을 해주고. 라이엇 게임이 조금 뭐랄까 불공평한 게임인 것 같아요. 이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자기들끼리 리그밖에 안 돼. 그렇지 않아요? 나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 이거 챔피언이 지금 한두 명도 아니고, 어? 궁이나 한번 써보자.
그래. 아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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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절시켜서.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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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아, 진짜. 저 숨어서 튀어나와갖고, 아, 나 진짜. 그 저 사람들은 합이 저렇게 잘 맞지? 저는 항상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목적이 있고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나는 경험치를 주는 사-, 그런 플레이어일 뿐이야. 라이엇은 진짜 이런 식으로 게임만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이게 지금 초보 티어인데 초보 티어한테 초보랑 맞는 사람들끼리 어울리게 해줘야지. 이거 완전히 고인물들이 초보인 척하고 들어와가지고 게임을 하잖아. 이거는 라이엇에서 뭐 대책을 마련하든지 신규 유입을 늘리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게임 패치가 굉장히 자주 있고 뭐 굉장히 뭐 장수하는 게임인 건 알겠는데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 걸을 수 있게는 해줘야지. 이거 무슨 저기 뭐야 프로 선수들 다 갖다 놓고선 아마추어 혼자 거기서 탁 떨궈 놓은 거랑 마찬가지잖아. 이러면은 어떻게 게임을 해요? 프로는 프로리그, 아마추어는 아마추어 리그로 하게 해야지. 이 프로들이 아마추어 탈 쓰고 아마추어한테 와가지고 폼 잡는 거밖에 안 되잖아. 정정당당한 게임이 아니에요 이거는. 라이엇은 계정을 보고 좀 판단을 해서 정말 공평하게 같은 리그 선수들끼리 붙을 수 있게 이렇게 시스템을 구축을 해야 돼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또, 또 두들겨 맞네. 또 두들겨 맞네. 뭐 비슷비슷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붙여놓게 해서 해야지. 이거 게임도 접속을 하면은 본인들이 매칭을 시켜주는데 매칭 시켜주는 사람들 보면은 티어는 초보인데 초보가 아니에요. 보면은 다 고인물들만 있어가지고 이거 무슨 초보자들 농락하는 게임도 아니고, 게임이라는 게 서로 즐길 수 있게 이렇게 만드는 게 게임이지 잘하는 사람이 못하는 사람들 데리고 노는 게 게임이 아닙니다. 유저들이랑 소통 많이 하고 대규모 패치로 계속해서 소통하는 그런 회사인 건 알겠는데 이미 리그가 이거는 기울어진 운동장 수준이 아니라 거꾸로 된 운동장이야. 이거는 높은 티어 애들이 세컨 티어 가지고 스트레스 푸는 게임이에요. 이거는 뭐 계정 검색을 해서 이게 세컨 아이디면 세컨 아이디로 또 따로 자기들끼리 하게끔 뭘 하든지 그런 게 있어야지. 아, 이거 언제 또 튀어나와갖고 두들겨 팰지 이거 알 수가 없네. 이거 이거 저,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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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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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내가 잡혔네 이씨. 아, 그래도 쟤는 잡았네요. 아, 나는 한, 한 번만 죽이면 돼. 괜찮아. 난 잘했어. 일 킬만 하면 돼. 일 킬만. 지금은 제가 킬 한 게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작살 쏜 거 맞아가지고 저거 판정을 줬으니까 저는 이걸로 만족합니다. 자, 스코어를 보면 십오 대 십사로 뭐 그렇게 나쁜 전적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이 카메라 위치를 미니맵에다가 세팅을 해놔가지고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봐야 되네요. 궁을 내가 쏘고 싶은 대로 그냥 조준해서 쏘면 그 사람을 쏘네요. 그건 좋네. 아, 또 죽었어!
<laughs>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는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개겨볼게요. 이거는 세컨 계정, 서드 계정 이거를 파악을 해서 라이엇에서 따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거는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돼요. 서로 즐기는 게임이 아니라 이거는 화내는 게임이야. 원래 저는 욕을 안 하는 스타일인데 이거 하다가 밤에 욕을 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아니 막 욕을 하더라고요. 짜증나가지고. 이게 너무 잘하는 사람이 데리고 나를 가지고 노는 느낌이 드니까 아이 화가 나갖고, 비슷비슷한 사람들끼리 아슬아슬하게 게임을 해갖고 박진감이 넘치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건 넘을 수 없는 벽이야. 그리고 내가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팀원이 뭔가 안 맞으면 또 안 되고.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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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봐. 나는 미니맵 보는 것도 힘든데 저들은 내가 어디 있는지 그, 전애들은 다 안다니까. 그래서 막 이렇게 튀어나와서 나를 위협하고 농락하고, 어? 이 양반들아 안돼! 멀리서 쐈어야지! 또 죽었네. 예, 지금 벌써 여덟 번째 죽었습니다. 자, 우리 팀이 지금 십칠 대 십칠인데 저 중에 절반이 제가 죽은 거예요. 팀원들한테 좀 미안하죠. 근데 또 이게 제가 실력이 없는데 팀원 중에 또 고인물이 한 명 있으면은 또 이기더라고요. 그걸 좋다고 봐야 되는지 나쁘다고 봐야 되는지, 중요한 거는 고인물들이 너무 많다! 이거 봐! 도망가지도 못하잖아. 지금 또 맞았잖아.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 얘를 여기 이만큼이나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데 쫓아오는 속도 봐봐. 저 어떻게 도망가. 그리고 난 쟤가 무슨 기술 쓰는지도 몰라요. 뭐 하는 애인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초보자들은 랭크 게임을 아예 할 수가 없어. 누가 잘하는 사람이 붙어갖고 끌어주든가, 경험을 쌓게 해서, 초보자들이 좀 경험을 쌓게 해서 이렇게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줘야 되는데, 이거는 뭐 그냥 뭐 샌드백도 아니고. 자, 또 두들겨 맞으러 가보겠습니다. 저는 근데 원래 이렇게 두들겨 맞는 게 익숙해져서 파악할 때까지 두들겨 맞으면서 배울 수밖에 없어요. 어쨌든. 근데 원래 게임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게임은 즐겁게 하는 게 게임인데 저 한 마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얘도 막, 아, 또, 또 쫓아오잖아. 이거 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방법이 없어. 그냥 이렇게 두들겨 맞으면서, 아, 얘는 이런 기술을 쓰는구나, 아, 쟤는 저런 기술을 쓰는구나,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맞으면서 배울 수밖에 없습니다. 즐기면서 배워야 되는데 이렇게 맞아가면서 배우는 리그 오브 레전드. 아, 나는 그냥 로보트랑만 해야 되나 이거. 이게 챔피언이 지금 한두 마리도 아니고 어마어마한 마리수가 있는데 그걸 뭐 내가 이렇게 두들겨 맞으면서 평생 두들겨 맞으면서 배울 수도 없는 노릇이고. 자, 항복 나왔네요. 그래, 항복하자. 이거 가봤자 뭐 지는 거. 어쨌든 저는 이번 게임, 이번 판으로 해서 배운 거는 케이틀린 캐릭터는 이렇게 한다. 뒤에서 또 쫓아오잖아. 또 쫓아오잖아. 또 쫓아오잖아. 나는 할 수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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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봐. 얘 이름도 몰라 나는. 좀 망치 들고 전기 쓰는 애, 토르, 토르 같은 애. 얘는 저런 스킬이 있다. 그리고 제가 한 챔피언은 그런 스킬이 있다. 뭐 이렇게 아는 정도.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챔, 캐릭터가 이게 챔피언이 한두 개가 아닌데, 아, 이런 식으로 이걸 다 파악을 할 수 있나 모르겠네요. 저는 라이엇이 랭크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계정, 서드 계정을 추적해서 파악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을 한 다음에 완전 새로 신규 유입되는 유저들만 접속을 할 수 있는 그런 랭크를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뭐 마이너 랭크라든지 메, 마이너 랭크, 뭐 메이저 랭크 이렇게 만들어서 뭐 마이너 티어 몇, 뭐 메이저 티어 몇 이렇게 초보로 벗어나면 메이저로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해놔야지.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은 즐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또 쫓아! 이거 봐! 쟤네는 다 알아. 난, 난 하나도 모르고. 예? 세컨 계정, 서드 계정 이런 부계정들, 고인물들이 낮은 티어 있는 사람들 이렇게 농락하면서 즐기는 게임을 만들지 말고 초보자들도 즐겁게 정정당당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으로 거듭나기를 기원하면서, 뭐 내가 이런다고 뭐 바뀌는 건 없겠지만 나는 지금 혼자 다녀. 이거 봐. 원래 밑에 두 명이 붙어 다니는 건데 나랑 같이 있는 사람도 빡이 쳤나 보지. 그래서 이제 <laughs> 혼자 다니, 혼자 다니고 나도 그냥 혼자 다니고, 나 그냥 아, 여기 이런 게 있구나. 저분들은 점수가 깎이기 때문에, 랭크 점수가 깎이기 때문에 저를 아마 아주 그냥 두들겨 패고 싶을 거예요. 본인들 티어가 깎이잖아. 뭐 어쩔 수 없죠. 뭐 어떻게. 게임 세팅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설계자 잘못이에요. 이거는 게임 하는 사람 잘못이 아니라 게임 설계하는 사람이 잘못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이런 지금 사태가 발생하는 겁니다. 게임뿐만 아니라 이 우리 사회에서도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능력이 없는 사람을 이렇게 농락하고 그러면 안 돼요. 이런 사람들이 더 성장할 수 있게 그런 리그를 만들어주고 삶을 즐길 수 있게 만들어줘야지. 이거는 부계정 파고 와가지고 자기 티어에서 놀지, 자기 티어에서는 또 기도 못 펼 거 아니야 또 거기 가면. 그러니까 이게 못하는 사람들 티어 와가지고 이렇게 부계정 파갖고 와갖고 자기들 거, 거기서는 찍소리도 못하면서 이런 데 와서 이렇게 폼 잡는 거라고. 그러니까 게임을 세팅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게임 유저들의 행복의 질이 결정된다. 게임뿐만 아니라 우리네 삶도 나라를 운영하는 분들이 어떻게 세팅을 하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달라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처럼 이렇게 자기들이 먼저 경험을 해서 실력을 좀 쌓았다는 사람들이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농락해서 농락하는 게임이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 사회에서도 먼저 겪은 그런 사람들이 사회 초년생들을 아주 그냥 막 농락하고 그냥 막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강한 힘에는 강한 책임이 있어야 되고 우리 모두가 함께 즐기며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야 됩니다. 능력 있는 자만이 사는 게 아니라 능력이 없어도, 능력이 없는 게 아니라 경험을 적게 했을 뿐이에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이 게임도 저 사람들이 게임 잘하는 사람들이 있는 게 아니라 오래 했기 때문에 하는 건데, 나도 오래 했으면 다 이기지. 새로 하는 사람들을 좀 배려하는 게임 문화가 돼야 되는데, 이거는 죽인 다음에 막 뭐 이모티콘 날리면서 약을 올리더라고.
또 왔어, 또 왔어. 이거 봐, 이거 봐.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두들겨 맞기만 하잖아. 이거 봐. 근데 항상 못하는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죠? 어쨌든 제 말은 저도 즐기면서 좀 하고 싶은데 두들겨 맞으니까 짜증난다고. 이거 봐, 또 쳐들어왔잖아. 아우 진짜. 아, 뭐 만나면은 뭐 만나면 죽어. 이제 이것도 지금 올림픽 종목인데 그렇잖아요. 올림픽 종목이 돼버렸는데 그냥 가볍게 볼 수 있는 게임은 아니란 말이죠. 스포츠예요, 스포츠. 진짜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그런 대회의 장을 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어, 로보트랑 하는 거랑 또 다르더라고요. 이게 로보트는 세팅 값대로 움직이는 거라서 그냥 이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유저들이랑 하는 거는 아무래도 사람의 이제 판단력이 들어가는 거니까 아무래도 움직이는 방향성도 다르고 또 조용한 게 이거 막 난 또 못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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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laughs> 진짜 도망가. 쟤는 쟤는 계속 쫓아. 이거 봐. 도망가도 도망갈 수가 없어. 도망가도 도망갈 수가 없어. 결론은 잘하고 싶은데 너무 어렵다. 야, 저게 궁이냐? 미, 저게 무슨 궁극기가 무슨 저게 평타만도 못하냐, 데미지가. 아유. 네, 이렇게 실컷 두들겨 맞고 이번 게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마 저희 팀 사람들은 엄청 욕을 할 거예요, 저를. 자기들 점수 깎였으니까. 패배. 이게 사실 호흡을 맞춰야 되는데 모르는 사람들이랑 호흡 맞추는 게 쉽지도 않고 실력 있으면 맞추겠지, 알아서. 어쨌든 죽고 살아나고 뛰어가고 죽고 살아나고 뛰어가고 이것만 반복하다 보니까 저 같은 놈도 좀 즐겁게 할 수 있게 멋진 게임이 되길 기대하면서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로봇 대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